신입사원 마음을 이해해주는 선배들이 짱인 것 같아요.
신입사원 딱 오면 저희가 뭘 해야 될지 막 그런 거 모르잖아요. 그냥 하나하나 알려주시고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입사한 지 십 년이 좀 넘었는데 무슨 군대인 줄 알았어요.
어.
선배들한테 다가가기가 너무 어려웠어요. 맨날 인상만 쓰고 계셔가지고. 그래도 예전만큼은 덜 어려워하지 않나.
우리 애연이를 보면은 굉장히 캐주얼하게 상무님을 대하. 그래서 아 그런 거 보면 아 되게 붙임성이 좋다 싶으면서 뭔가 좀 제가 약간 젊은 꼰대인가요?
어. <laughs>
<laughs>
때묻지 않은 어떤 순수함?
날것의 그런.
네, 날것의 느낌?
<laughs>
좀 더 편하게 잘 하는 것 같아요.
근데 생각해보면은 저도 선배들한테 너는 약간 미국식이야 약간 이런 말을 들었던 것 같아요.
어, 그, 음.
쓱데이라고 전사 차원에서 하는 데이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등록을 진짜 두 번, 세 번 확인을 했는데도 당일날 적용이 안 된 거예요.
음, 그쵸.
팀장이 덜컥 내려앉고 애연아 지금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울먹울먹 거리는 거예요. 그 친구가. 안 그래도 애긴데. 그래서 좀 미안하더라고요. 잘 처리됐는데 뭐 한 번쯤 그런 기억은 자기가 나중에 얘기할 수 있는 추억 아닌 추억이지 않을까.
아, 그 정도까지 꼰대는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괜찮았어요. <laughs> 네, 네.
그러면 다행이에요.
강단 있는 선배.
네, 그 정도.
네.
뭐 예찬이가 실수한 게 아니라 재고가 전산이랑 맞아야 되는데 뭐 삼천 개를 맞춰라라고 했는데 빵으로 쳐버린 거예요.
아,
어.
점포 발주는 들어오는데.
어.
그때 당시 신입사원 그분은 그렇게까지 충격은 안 받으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냥 덤덤하게. 어.
오히려.
어, 오히려 그냥. 그래서 해결은 잘 됐어요, 저희는.
올 것이 왔다? 약간 이런 거?
음.
원래 다 신입이면은 고쳐가는 과정이고, 그러니까?
왜 하필 너야?
어, 야, 내가 걸렸구나, 약간 이런 거?
영수 파트너가 실수를 하면 너무 귀여웠어요.
어, 그럼 제가 뭐가 돼요, 지금?
<laughs> 왜냐면 제가 했던 실수를 똑같이 하는 거예요.
그냥 제가 실수 안 해서 다행이다.
아, 네.
아, 차라리 너가.
자, 자신을.
어, 어, 나만 아니면 돼. <laughs> 그래, 고맙다.
음.
그쵸. 고마워.
괜찮아. 책임은 우리 팀이 다 같이 하는 거죠.
어, 굉장히.
뭐 제가, <laughs> 제가 질 게 아니니까.
총괄님께서 책임.
그렇죠.
총괄님이 이제 툭툭.
어, 그렇죠.
네, 이렇게.
어, 아, 감사합니다.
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실수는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는데, 근데 이제 그거를 얼마나 빠르게 신속하게 처리하냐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똑같이 안 하는 것도 중요하고 뭐 그런 것 같아요.
음.
축산팀 왔을 때 저희 사수분이 너가 이해를 못하게 설명을 못해주는 건 선배의 잘못이다.
음.
그러니까 너는 계속 물어봐라. 우물쭈물하지 말고 다 물어봐라. 라고 딱 먼저 얘기를 되게 쿨하게 해주셔서 물어본 거 또 물어보고 실수해도 또 물어보고 좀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적응도 빨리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음. 근데 아셔야 될 게 결코 이렇게 좋으신 분들만 계시는 거 아니에요.
네? 근데 약간 분위기를 몰아가는데 그래놓고 센터는 모두 이러실 저는 이제 낚이지 않겠습니다.
맞아요, 맞아. 총각님이 또 막.
저희 팀도 굉장히 좋아요. 네.
짜증 내시는 팀장님들도 계세요.
아, 물론 이, 이, 있죠.
보고 계시죠, 팀장님? <laughs> 아, 지금 팀장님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전에 팀장님은
음.
예전에는 선배들이랑 뭐 술도 자주 먹으러 나가고,
요새는 그런 거 하면 안 좋아.
그쵸. 요즘에는 안 좋아하시더라고요.
음, 맞아요. 저도 비슷해요. 예전 팀에 있던 사수랑 맨날 막 친구처럼 붙어 다니고 밥 먹고 술 먹고 이랬는데 영수 파트너랑 그러고 싶은데 부담스러워하면 어떡하지? 정말 부담 안 가지셔도 돼요 라고 했는데 어, 좋아요 좋아요 하는데
어, 그게 어떤 의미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.
근데 예, 그러니까 조금 오히려 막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어도 좀 눈치가 보이긴 하더라고요.
네. 내가 신입 때 이렇게 선배들을 했을 때 내 기분 알잖아요.
아, 저는 그래서 싫어했던 거야.
전, 어, 저는 사실 좋아했어요.
<laughs>
<laughs> 저도 좋아했는데, 그러니까 금요일인데 먹자고 하면 누구나 싫어할 테고.
아, 그거는 그렇죠.
했던 말 또 할 때, 아, 이거 했어? 이거 했어?
근데 그건 꼰대가 아니죠. 기억력이. <laughs> 기억력이 없는 거는.
제가 원래 이름을 잘 못 외워서 좀 그런 경우가 있긴 한데,
아, 아니, 아니요. 그건 꼰대가 아니에요.
그럼 꼰대가 뭘까요? 보여주세요. <laughs>
<laughs> 보여주세요, 선배님.
그 사람이 무슨 말을 했는데 그게 내가 불편해. 그러면은 그 불편함이 이제 꼰대 초기 증상인 거예요. 내가 원래 생각하고 있는 것과 다르다고 생각하니까 불편함을 느끼는 거거든요.
어,
느끼세요? <laughs> 불편함 느끼세요?
아, 어, 얘가 왜 이런 말을 하지? 막 이런 말
어, 약간, 약간 그런, 그런 걸 느낄 때 이 세대와 나의 세대의 차이를 보여주는 거잖아요.
어.
많으시죠, 그런 생각.
아, 저는 근데 그렇진 않아요.
아, 근데 이거 진짜로 영수 파트너가 너무 잘해가지고. 아, 제가 다른 후배라도 있으면 비교를 하겠는데.
<laughs> 저 여기서 불편함을 느껴요.
아, 그런가.
아, 너무 편안하다. <laughs> 미안하다 얘들아, 내가 꼰대 같았다 하면 용서해줘라.
젊은 친구들이랑 친하고 이런 말 하면 이미.
아, 꼰대인 거고. 아, 저 아까 그 말 하려고 했어요.
아, 그래서?
따뜻한 선배? <laughs> 아, 밥 잘 사주고.
밥 잘 사주는 선배? 싫은 말도 할 줄 아는 선배가 되고 싶어요. 욕도 시원하게 한번 해주고 그런 선배가 됐으면 좋겠다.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.
사적으로도 좋은 선배가 되고 싶어요. 어쩌면 가족보다도 더 많이 부대껴야 되는 사람인데 개인적인 그런 걸로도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러니까 뭔가 술 한잔 하면서 아, 요새 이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든데 라고 말했을 때 좋은 얘기 같이 나눌 수 있는 선배가 되고 싶은데 어려운 것 같아요.
제가 그런 선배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, 네.
<laughs> 친하게 지내는.
어, 친하게 지내고, 네, 고민 상담 다 해주고 언제든지 문의하세요.
정말요?
이런 열린 창구.
아, 정말요? 어.
이마트 정말 좋은 직장이거든요. 그런 직장 들어왔다는 그거 하나만으로 자신감 있게 하고 싶은 거 원 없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마트는 좋은 데다. 나는 이 좋은 데 취직했다. 난 여기 신입사원이다. 그 자부심 하나만 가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재미있는 조직인 것 같아요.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덕후 같은 친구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.
어.
뭔가 자기만의 색깔이 확실한 친구들이 오면은 그거를 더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곳이 아닌가 싶어요.
음...
좀 적극적이고 열려있고 열정적인 인재? <laughs> 딱 영서 같은 분이 왔으면 좋겠는데.
너, 너무 너무 아 근데 정말
제가 이름 못 외우는데 외울 것 같아요. <laughs>
데려오고 싶은 인재네요.
저도 탐나요.
데려.
<laughs> 어, 예찬이가 했던 대사랑 똑같은 게 올라왔어요. 스타벅스 삼십 퍼센트 할인.
아, 진짜.
갑자기 또 그것도 올라가지고.
이게 결국에는 사람이 모여서 하는 곳이니까 엄청 경직돼 있고 무섭고 막 상명하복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 것들보다 이렇게 속도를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유연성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면에서 저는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내가 판매를 좋아하거나 마케팅을 좋아하거나 이런 걸 하고 싶으면 어디든 너무 다양한 분야가 있으니까 그런 분야에 맞춰서 갈 수 있는 게 다른 회사보다는 무조건 장점 아닐까요?
제 신입 때는 어땠나 좀 돌아보고 내가 더 좋은 후배가 돼야겠다 이런 생각도 했어요. 내 선배들이 훨씬 많은데 이런 생각들 듣고 저도 생각해보고 하면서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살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되겠습니까? 근데 이 영광을 준 우리 예찬 파트너 정말 감사하고요. 이 기회를 주신 저희 센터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아, 똑같아요.
아, 이거
어, 진짜 똑같다.
<laughs> 이거 전 기억이 막 바로 났어요.
긴장 정말 많이 했고 지금도 손에 땀이 나거든요. 제가 원래는 말을 정말 잘하거든요. 사석에서는.
그러실 것 같아요.
<laughs> 체질이신 것 같은데.
진짜 두 분 다 너무 편안하게 해주셔가지고 촬영을 참 재밌게 하고 간 것 같습니다.
애연 파트너 덕분에 이렇게 귀한 자리에 파트너님들이랑 촬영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애연 파트너랑 더 긴밀하게 지내면서 좋은 선배이고 저도 또 누군가의 후배로서 그런 걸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